너 진짜 이렇게까지 할 거야? 끝까지 나쁜 사람 만들 거냐고.
웃기지 마. 누가 누구를 나쁜 사람 만들었다고 해? 먼저 떠난 건 너잖아. 먼저 나를 버린 건 너라고.
버렸다고? 넌 진짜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럼 뭐라고 해야 돼? 사랑한다고 말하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밀어내고 말도 없이 결혼한다는 게 말이 돼.
그게 널 위해서였어.
X 소리 하지 마. 그건 그냥 내 변명일 뿐이야. 날 위해서? 날 위해서였다면 최소한 설명이라도 했어야지. 날 쓰레기처럼 버려놓고 이제 와서 무슨 낯짝으로 그런 말을 해?
은지야, 제발.
꺼져. 진심으로. 더 이상 내 앞에서 그런 가증스러운 얼굴로 나 불쌍한 사람 만들지 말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서울 마포구. 겨울이 다가오면서 바람이 점점 차가워지고 있었다. 창문을 닫아도 틈새로 스며드는 냉기에 몸을 웅크리게 되는 그런 날씨, 우리 집도 우리 관계도 마찬가지였다. 따뜻했던 공간이 어느새 싸늘한 공기로 가득 차버렸다. 예전에는 새벽까지 같이 영화도 보고 가끔은 뜬금없이 라면을 끓여 먹으며 수다를 떨던 우리가 이제는 한마디도 하지 않고 같은 공간을 공유하고 있었다. 침대는 여전히 같은 곳에 있지만 그 위에서 서로 등을 돌린 채 잠드는 것이 익숙해졌다. 말이 없어진 우리 사이에서 유일하게 들리는 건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와 서로 다른 시간에 집을 드나드는 발소리뿐이었다. 이런 상황을 처음으로 깨닫고 불편해한 건 혜빈이었다. 그녀는 나와 지원의 오랜 친구였고 우리가 처음 만난 날부터 지금까지 모든 순간을 지켜본 사람이었다. 항상 밝고 직설적인 성격이라 나와 지원이 예전과 다르다는 걸 눈치채는 데도 오래 걸리지 않았다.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도착했을 때 혜빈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별안간 연락해서 술 한잔하자라고 했을 때부터 느낌이 좀 이상하긴 했지만 막상 그녀를 마주하고 나니 피할 수도 없었다. 마포구의 작은 술집, 오래된 나무 테이블 위에 놓인 맥주잔을 손끝으로 만지작거리고 있는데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다.
너랑 지원 요즘 뭐야?
나는 대답하지 않고 맥주잔만 바라봤다. 뭔가 말을 해야 하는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아니, 솔직히 말해봐. 둘이 또 싸웠어? 아니면 그냥 질린 거야?
아니야.
그럼 헤어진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쪽이 묘하게 답답해졌다. 헤어졌다. 우리가? 공식적으로 누가 먼저 끝내자고 한 것도 아니고 크게 싸운 것도 아닌데 그냥 어느 날부터인가 자연스럽게 멀어졌다. 몰라.
한참을 고민하다가 겨우 입을 열었다. 그냥 지원이 나를 밀어내는 것 같아. 혜빈은 내 말을 듣고는 한숨을 쉬더니 맥주를 한 모금 마셨다.
그 애 요즘 힘든 거 알잖아. 일도 그렇고 집에서도 스트레스 받고 있고 너도 알 텐데.
알지? 나도 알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까지 이렇게 멀어지는 게 맞는 건가 싶어서.
그냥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
그럼 난, 난 어떻게 해야 하는데? 혜빈은 잠시 말이 없다가 조용히 나를 바라봤다. 마치 내가 답을 알고 있잖아라는 눈빛으로. 나는 그 눈빛이 너무 싫었다. 마치 내가 해야 할 일이 정해져 있는데 그걸 모르는 척하고 있는 것만 같아서. 기다린다고 달라질까? 나는 이미 충분히 기다려왔다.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모른 척하고 애써 다가가려고도 해봤다. 그런데도 지원은 점점 더 멀어졌다. 내가 아무리 다가가려고 해도 마치 손끝에서 빠져나가는 모래처럼 조금씩 조금씩 사라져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도 기대하고 있었다. 우리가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 거라고. 언젠가 다시 아무렇지 않게 서로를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그런데 그런 날이 정말 올까? 아니면 우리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곳까지 와버린 걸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의 끝자락, 서울 마포구. 밤이 깊어질수록 공기는 더욱 차가워졌고 우리 사이의 공백도 점점 더 커지고 있었다. 같은 집에 살면서도 서로를 피해 다니는 게 이제는 자연스러워졌다. 처음에는 우연처럼 느껴졌지만 점점 의도적인 것이 되어갔다. 부엌에서 마주치면 일부러 시선을 피했고 거실에서 티비를 켜고 있어도 각자 이어폰을 끼고 있었다. 그렇게 서로를 외면한 지 벌써 이 주가 지나 있었다. 나는 나름대로 기다리고 있었다. 지원이 언젠가는 먼저 나에게 말을 걸어 주기를, 예전처럼 아무렇지 않게 나를 불러주기를. 하지만 그녀는 그러지 않았다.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나는 점점 더 지쳐갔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계속 붙잡고 있어야 하는 걸까? 그날 밤 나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무작정 집을 나서려고 했다. 밖에 찬 공기를 마시면서라도 이 답답한 기분을 좀 달래보고 싶었다. 신발을 신으려는데 갑자기 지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은지.
순간적으로 몸이 굳었다. 그녀가 내 이름을 부른 게 얼마 만이었을까? 나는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지원은 거실 한가운데 서서 나를 바라보고 있었다. 무슨 일이야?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미안해.
나는 피식 웃었다.
또 미안하다고? 그녀가 내게 미안하다라고 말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다. 뭐가 미안한데?
널 힘들게 해서, 그리고 우리 관계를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나는 그녀를 가만히 바라보았다. 이 말을 듣기 위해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걸까? 아니면 그냥 애초에 이런 순간이 오지 않기를 바랐던 걸까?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건데? 지원은 입술을 깨물더니 한숨을 쉬었다.
우리 이제 그만하자.
이제 그만. 나는 이 말을 듣기 전부터 이미 예상하고 있었는데도 가슴 한쪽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었다. 어쩌면 지원이 먼저 끝내자고 말해주길 바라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내가 먼저 말할 자신이 없었으니까. 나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지원의 눈이 흔들렸다. 마치 내가 이렇게 쉽게 받아들일 줄 몰랐다는 듯이. 하지만 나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었다. 충분히 노력했고, 충분히 기다렸고, 충분히 붙잡으려 했다. 하지만 이제는 정말 끝인가 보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첫째 주 서울 마포구. 겨울비가 내린 뒤로 거리는 더욱 차가워졌고 건물 유리창에는 김이 서려 있었다. 기온은 영하로 떨어졌지만 내가 느끼는 냉기는 날씨 때문만은 아니었다. 나는 방 한가운데 서서 텅 빈 여행용 가방을 내려다봤다. 뭘 챙겨야 할지 알면서도 막상 손이 움직이지 않았다. 짐을 싸는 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 같이 샀던 물건들, 함께 보냈던 기억이 담긴 소품들은 일부러 남겨두기로 했다. 괜히 가져갔다가 나중에 또 감정적으로 힘들어질 게 뻔했으니까. 필요한 것만 챙기자고 스스로 다짐했지만 그 필요한 것이란 게 도대체 무엇인지도 잘 모르겠었다. 한때는 이 집 자체가 내 전부였는데 이제는 이곳에서 가져갈 게 몇 개 안 된다는 사실이 씁쓸했다. 짐을 싸던 도중 익숙한 향이 퍼졌다. 문득 고개를 돌리니 책상 위에 놓인 작은 향초가 눈에 들어왔다. 예전에 지원이 선물해줬던 거였다. 스트레스 받을 때 켜두면 마음이 편해질 거라며 건네준 향초 언제부턴가 사용하지 않게 됐지만 그래도 늘 같은 자리에 있었다. 나는 잠시 망설이다가 결국 그걸 챙기지 않기로 했다. 그때 거실 쪽에서 인기척이 들렸다. 누군가 문을 열고 들어오는 소리. 나는 순간적으로 몸을 굳혔다. 지원일까? 하지만 곧 들려온 목소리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다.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 건 혜빈이었다. 그녀는 내 방 안을 한번 훑어보더니 바닥에 놓인 짐을 보고는 얼굴을 찌푸렸다.
설마 이사 가는 거야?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혜빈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한 표정을 짓더니 내 앞까지 성큼성큼 걸어왔다.
너 진짜 이렇게 끝낼 거야?
어쩔 수 없잖아. 나는 가볍게 웃으며 말했다.
야, 진짜 그렇게 생각해? 이렇게 조용히 사라지는 게 최선이라고?
그럼 내가 뭘 더 할 수 있는데? 혜빈은 나를 노려보다가 깊게 한숨을 쉬었다.
적어도 마지막으로 직접 얘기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굳이? 말한다고 달라질 게 있어?
적어도 너 후회는 안 하겠지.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후회? 후회라. 사실 나는 이미 수없이 많은 걸 후회하고 있었다. 우리가 처음부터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건지, 내가 좀 더 붙잡았다면 달라질 수 있었는지, 아니면 어차피 같은 결말이었을지. 하지만 이제 와서 그걸 따져봤자 무슨 소용이 있을까?
지원이는 알아?
뭘?
내가 떠난다는 거.
나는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용히 대답했다. 모를걸. 말 안 했어.
진짜 미쳤네. 그걸 왜 말을 안 해?
말해봤자 붙잡지도 않을 거고 내가 떠나는 걸 이미 알고 있을 거야.
그걸 어떻게 확신해?
몰라. 그냥 알겠지. 혜빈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야, 내가 얼마나 멍청한 짓을 하고 있는지 알아? 내가 여기서 조용히 사라지면 지원이는 널 붙잡고 싶어도 못 붙잡아. 그러고 나서 나중에 후회해봤자 아무 의미 없다고.
나는 그 말을 듣고도 가만히 있었다. 나도 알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지원이 나를 붙잡아 주길 바라지도 않았다. 그날 지원은 집에 없었다. 일부러 피한 걸까? 아니면 진짜로 우연히 엇갈린 걸까? 모르겠지만 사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직접 마주하면 또다시 감정이 흔들릴지도 모르니까. 나는 조용히 짐을 챙기고 마지막으로 집 안을 둘러봤다. 벽에 걸린 시계, 주방 한쪽에 놓인 머그잔, 거실 구석에 둔 작은 화분, 모든 게 익숙한데 이제는 나와 상관없는 물건들이 되어버렸다. 나는 천천히 캐리어를 끌고 현관문 앞에 섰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뒤를 돌아봤다. 잘 있어. 내가 하는 말이었는지 지원에게 보내는 인사였는지 나조차도 알 수 없었다. 나는 조용히 문을 닫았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다. 마치 우리 관계의 마지막을 알리는 소리처럼 나는 그 소리를 뒤로하고 천천히 계단을 내려갔다. 그렇게 한 장이 끝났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부산 해운대. 겨울 바다가 잔잔하게 출렁였다. 바닷바람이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지만 이제는 이 정도 추위쯤은 익숙해졌다. 서울을 떠나온 지도 어느새 이 년. 나는 이곳에서 새로운 삶을 살고 있었다. 부산에 내려와 작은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정신없이 지내다 보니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흘러갔다. 처음에는 모든 게 낯설었지만 차츰 익숙해지면서 이곳에서의 삶도 나쁘지 않다고 느껴졌다. 출근길에 들르는 단골 카페도 생겼고 주말이면 바다를 보며 멍을 때리는 게 일상이 됐다.
가끔씩 친구들과 술 한잔하며 웃고 떠들다 보면 정말 많이 변했다고 스스로도 실감이 났다. 그런데도 문득문득 지원을 떠올리게 되는 순간들이 있었다. 특별한 이유 없이 사소한 것들에서, 예를 들면 길을 걷다가 익숙한 향을 맡을 때 아니면 카페에서 그녀가 좋아하던 음악이 흘러나올 때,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하루를 보내다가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그녀의 흔적이 스며들었다. 혜빈과는 여전히 연락을 주고받았다. 그녀는 여전히 서울에서 바쁘게 지내고 있었고 가끔 부산에 내려오면 내게 먼저 연락을 했다. 그날도 그랬다. 야, 나 부산 왔어. 저녁 먹자.
또 출장 왔냐?
어, 근데 이번엔 하루 자고 갈 거야. 내일 아침에 시간 되면 같이 조식 먹자. 나는 피식 웃으며 답장을 보냈다. 혜빈과 만나면 괜히 옛날 얘기가 나올까봐 살짝 걱정되기도 했지만 그래도 반가운 마음이 더 컸다. 우리는 해운대 근처의 작은 식당에서 만나기로 했다. 식당에서 혜빈을 보자마자 그녀는 내 얼굴을 한참 동안 살펴보더니 씩 웃으며 말했다.
야, 근데 진짜 부산 사람이 다 됐다. 얼굴이 확 편해졌는데?
그냥 여기서 잘 지내고 있으니까 그런 거겠지.
그래? 그럼 다행이고.
우리는 밥을 먹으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다. 회사 생활, 친구들 소식, 그리고 최근 본 드라마까지. 그런데 대화가 한참 이어지던 중 혜빈이 뜬금없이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말을 꺼냈다.
혹시 지원이랑은 여전히 연락 안 해?
나는 잠시 멈칫했다. 사실 예상했던 질문이긴 했다. 어, 안 한 지 오래됐지. 혜빈은 한동안 침묵하더니 맥주잔을 만지작거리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지원이 결혼한대.
그 말을 듣는 순간 순간적으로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나는 애써 태연한 척하며 웃었다. 그래? 잘 됐네?
진짜 괜찮아.
그럼. 어차피 각자 다른 길 가기로 한 사이였잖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한때 그렇게 사랑했던 사람이 결혼한다고 하면 좀 이상하지 않아?
나는 맥주를 한 모금 마셨다. 솔직히 말하면 이상했다. 가슴이 묘하게 시큰거리는 기분 하지만 그건 미련이나 후회 때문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함께한 시간들이 정말 과거가 되어버렸다는 걸 실감했기 때문일 것이다. 이상하긴 하지. 근데 괜찮아. 난 이제 내 삶을 잘 살고 있으니까. 혜빈은 내 대답을 듣고는 한참을 바라보더니 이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내가 괜찮다면 됐다. 우리는 다시 평소처럼 대화를 이어갔다. 웃기도 하고 가벼운 농담도 주고받았다. 그리고 식사가 끝난 후 혜빈과 헤어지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나는 밤바다를 바라보았다. 이 년 전 나는 떠나왔다.
그리고 이제 지원은 완전히 다른 길을 가고 있었다. 그걸 알게 된 지금 나는 정말 괜찮은 걸까? 나는 한동안 가만히 서서 출렁이는 파도를 바라보다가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그리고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이제 나도 내 길을 가야 할 시간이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서울 강남. 겨울 공기는 차가웠지만 그날따라 햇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다. 나는 출장으로 서울에 왔고 오랜만에 강남 한복판을 걸으며 예전 기억들을 떠올리고 있었다. 부산에서의 삶이 이제는 완전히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서울에 오니 다시금 예전의 나로 돌아가는 기분이 들었다. 회의가 끝난 후 근처 카페에서 잠시 노트북을 켜고 일을 정리하고 있었다. 사람들이 북적이는 소리, 커피 머신이 작동하는 소리, 그리고 창밖으로 보이는 익숙한 거리. 서울에서 살던 때와 별반 다를 것 없는 풍경이었지만 나는 이제 이곳 사람이 아니라는 걸 실감하고 있었다. 작업을 마치고 나와 가볍게 목을 풀며 스트레칭을 하는데 갑자기 바로 앞에서 누군가와 눈이 마주쳤다. 순간적으로 시간이 멈춘 듯했다. 지원이었다. 그녀는 여전히 그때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뭔가 더 차분해지고 성숙해진 느낌이었다. 어딘가 평온해 보였다. 우리는 몇 초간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다. 오랜만이다. 지원이 먼저 입을 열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여전히 익숙했지만 어딘가 모르게 다르게 들렸다. 나는 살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
뭔가 더 할 말이 있을 것 같은데 막상 입이 떨어지지 않았다. 지난 이 년 동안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고 서로의 소식도 제대로 몰랐다. 그래서 그런지 어색함이 먼저 밀려왔다.
부산에서 잘 지내.
응, 너는?
나도 뭐, 잘 지내지.
지원은 한동안 나를 바라보다가 잠시 망설이더니 조용히 입을 열었다.
결혼식에 안 왔더라.
나는 순간적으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가야 했어.
아니, 그냥 혹시 올까 했지.
나는 짧게 숨을 들이쉬었다가 내뱉었다. 미안. 가면 안 될 것 같았어. 지원은 살짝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알아. 올 거라고 기대한 건 아니었어. 그냥 혹시나 해서.
우리는 다시 조용해졌다. 어쩌면 이렇게 다시 마주치게 될 줄은 몰랐고, 그래서 어떤 말을 해야 할지도 알 수 없었다. 잘 지내지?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원은 내 질문을 듣고는 한참 동안 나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조금 늦게 조용히 답했다.
이제는 잘 지내.
그 말을 듣고 나니 나도 모르게 안심이 되었다. 그럼 다행이네. 우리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오랫동안 보고 싶어 했던 얼굴이었지만 막상 다시 마주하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지나간 시간은 이미 돌이킬 수 없었고 이제는 각자의 삶이 있었다. 그렇게 우리는 말없이 몇 초간 서 있다가 각자 다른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마치 한때 사랑했지만 결국 인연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그러하듯이.